올라가 있습니다. 엄마 몰래. 엄마한테 죽을 것 같지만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다 치우면 돼요. 아, 으차, 으차. 제가 우리 집에 이불을 따로 놓는 데가 있거든요. 그쪽에 올라갔어요. 제가 브이로그를 찍어서 계시네요. 일단 자려면 이걸 닫아야 하는데 안 닫혔어요. 요거 이렇게 올라왔거든요. 어떡해. 저 그리고 화장 안 해요. 일단 자고 싶어요. 근데 제 몸부림이 여기 떨어뜨릴 수 있는데 어떡하죠? 일단 쉬기만 할게요. 근데 여기서 먹으면 저는 내일 영상 찍기 전에 알죠? 그리고 나중에 사람들이 자꾸 암흑제왕 주인이랑 아멍이랑 커플을 만들 것 같거든요. 저 그리고 남자라고 오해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제 머리카락이 짧고 파마 친 거는 따로 보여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저 그리고 몇 살이면요, 12살인 거, 12살 맞긴, 12살, 12살입니다. 대충. 네, 대충이 이제 12살 맞지 14. 알겠습니다. 그럼 안녕.